외모 비하하는 남편 시원하게 손절. 매일 제 외모로 구박하던 남편 때문에 큰 결심했습니다. 결혼 전 저는 예쁘다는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. 사실 남편도 제가 예뻐서 결혼했다고 할 만큼 예쁜 얼굴이었죠. 남편은 같은 회사에 입사했던 동기였는데 저는 아이를 낳고 직장을 그만둬야 했습니다. 하지만 아이를 낳고 살이 찌기 시작하자 남편의 태도는 180도 달라졌습니다.
야, 살 좀 빼라. 돼지 같아서 데리고 다니기 창피해.
애들 앞에서는 엄마처럼 되지 말아라며 망신을 주기도 하고 심지어 부부 모임은 창피하다고 빠지라는 소리까지 했습니다. 시댁에 가면 시어머니까지 합세해 살 빼라는 소리를 들었죠. 저도 살을 빼려고 노력했지만 육아의 살림, 남편 뒷바라지까지 제 자신을 챙길 틈이 없었습니다. 결국 스트레스로 폭식이 반복됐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주차장에서 믿기 힘든 장면을 봤습니다. 남편이 어떤 여자와 차 안에서 끌어안고 있는 모습을 말이죠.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남편에게 보여주며 따졌습니다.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남편은 뻔뻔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집에 들어오면 마누라라는 여자가 돼지처럼 보이는데 너 같으면 바람 안 나겠냐?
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지만 그날 이후로 저는 마음을 독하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반드시 남편한테 복수하겠다고 이를 갈았죠. 운동을 시작했고 식습관을 바꿨습니다. 아이들을 재우고 나서 혼자 뛰고 또 뛰었습니다. 몇 년이 지나자 살이 빠지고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게다가 성형외과에 가서 조금씩 손을 봤더니 아주 다른 사람이 된 기분이었죠. 30대의 애엄마라고 하면 사람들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저는 달라졌습니다. 남편은 바뀐 제 모습에 흐뭇해했고 아주 좋아했죠. 그런 남편에게 저는 찬물을 끼얹기로 했습니다. 우리 이혼하자? 남편은 당황했습니다.
뭐, 너 갑자기 왜 그래?
저는 그동안 남편이 외도했던 사진들을 꺼내 보여줬습니다. 갑자기라고? 기억 안 나? 네가 날 그렇게 무시하고 다른 여자까지 대놓고 만나면서 내 자존심 짓밟은 거? 남편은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는 생각을 바꾸지 않으려 합니다. 위자료는 제가 원하는 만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안 그래도 소문에 예민한 업계에 이 사진을 전부 뿌리고 소문내겠다고까지 말했죠. 제 복수가 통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